네, 안녕하십니까? 명지전문대학교와 함께하는 PT 스킬업. 총 오 회차에 걸쳐서 진행되는 여러분들의 PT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한 이번 과정을 진행하게 된 담당 교수 최현민입니다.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세상에서 가장 피티를 잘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대부분 우리가 생각했을 때 스티브 잡스를 떠올리시게 될 겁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 바로 스티브 잡스의 PT 스타일 따라잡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T 스타일, 특히 스티브 잡스의 PT 스타일의 핵심이 뭔지부터 한번 우리 생각해 보죠. 이 이전에 기존에 우리가 어떻게 피티를 했는가 한번 떠올려 볼까요? 수업 시간에 안녕하십니까? 저는 발표자 최현민입니다. 오늘 이 주제에 대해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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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발표를 합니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하고 끝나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조금 전에 했던 이 발표에서 주인공이 당신입니까? 이 내용입니까? 우리는 이 생각부터 전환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의 피티의 가장 큰 핵심은 바로 이 피티의 주인공이 바로 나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존에 해왔던 피티는 내용이 중심이고 내가 그걸 그냥 말하는 사람이었다면 스티브 잡스의 피티의 핵심은 내가 주인공입니다. 내가 주인공이고 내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도와주는 용도의 매체가 바로 이 팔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피티의 주인공이자 당신이 이 피티를 주도하셔야 되고 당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당신의 말로서 접근을 해야 되며 그 말을 도와주는 것이 바로 이 후반부에 있는 팔이라는 걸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스티브 잡스 피티의 핵심, 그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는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티브 잡스의 피티는 크게 세 가지 형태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보, 두 번째는 전달, 세 번째는 재미입니다. 우선 그 첫 번째 전달의 한, 전달부터 한번 살펴보죠. 전달은 바로 유용한 정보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보통 아이폰이라든가 애플 제품, 신제품 발표를 갔을 때 어떤 사람이 거기, 거기 올까요? 그 자리에 어떤 사람이 참여를 할까요? 왜 그 사람들은 말 한마디를 할 때 그렇게까지 큰 호응과 리액션을 보여주는 걸까요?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관심을 갖고 있으니까 그 자리에 갔겠죠. 대부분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용한 정보, 내가 관심 있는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매우 적극, 적극적입니다. 매우 열심히 듣습니다. 그런 사람들만 모여있을 때의 PT는 정말 도움, 편하죠. 화자 입장에서는 정말 편합니다. 이 사람들이 그만큼의 적극성을 갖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럼 이 단계를 한번 세 번, 세 단계로 한번 나눠보죠. 첫 번째는 청자의 관심 분야라는 측면입니다. 청자가 나에 대해서 혹은 내가 말할 내용에 대해서 관심이 있을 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 적극적이고 주의 깊게 이 내용을 듣고 더 알려고 할 겁니다. 반면에 그러지 않은 경우도 있을 겁니다. 관심이 없어요. 흥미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여러분은 바로 관심을 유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정보 어때? 재밌을 것 같지 않아? 흥미있지 않아? 이걸 가장 잘 쓰는 게 무엇이냐? 바로 애플 광고를 보시면 됩니다. 애플 광고 같은 경우에는 정말 센스 있고 사람들에게 이게 뭐지라는 생각을 하게 하고 그 음악이라든가 그 패턴이라든가 그 과정 속에서 그 제품에 대한 관심을 이끌어냅니다. 이게 바로 두 번째, 관심을 유도한다는 거죠. 세 번째는 관심을 강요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약간 강제한다는 느낌이 좀 강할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이 정보가, 이 관심이, 이 측면이 바로 너에게 필요해. 지금 이거 못하면 트렌드를 못 쫓아가는 거야. 이게 지금 알아야 네가 뭔가를 대비할 수 있어. 이런 측면에서 관심에 대한 강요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상대가 지금까지는 이 니즈, 이 필요를 못 느끼고 있었지만 당신의 말을 들음으로써, 당신의 내용을 설명을 들음으로써 이 관심에 대해서 어 이게 필요하구나, 이걸 알아야겠구나, 거기까지 유도를 할 수 있어야 된다. 바로 이것이 스티브 잡스의 PT 스타일 정보에 대한 측면입니다. 스티브 잡스의 그 발표 내용이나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요, 대부분 어디까지 진행되느냐? 유용한 정보, 어 이게 정말 좋은 정보야, 흥미를 이끌어. 그 다음에 어떻게? 이거 안 하면 안 돼. 결론은 뭐겠습니까? 이 제품을 사가 되겠죠. 이런 측면까지 다 고려한 청자의 관심을 알아보고 유도하고 강제까지 하는 것이 바로 스티브 잡스 PT 스타일의 정보 측면입니다. 자, 그럼 다음 전달로 한번 가볼까요? 스티브 잡스의 PT 스타일 전달 파트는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가장 효과적인 방식으로. 두 번째, 가장 기억나는 방식으로. 세 번째, 가장 창의적인 방식으로. 한 단계씩 가볼까요? 가장 효과적인 방식으로 보시죠. 이게 대부분의 스티브 잡스의 PT에서 나오는 화면의 구성입니다. 절대로 스티브 잡스는 많은 말을 쓰지 않습니다. 많은 텍스트를 쓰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통 내용 전달을 할 때 어떻게 합니까? 빽빽하죠. 이 내용 자체가 빽빽합니다.
폰트를 뭐 한 이십 폰트, 뭐 십오 폰트 이렇게 어떻게든 한 장수를 줄이기 위해서 여러분 그렇게 빡빡하게 혹은 그 PT를 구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내가 주인공이고 보조하는 입장에서 전달을 생각한다면 상대가 기억할 수 있는 포인트 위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스티브 잡스는 이 포인트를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느냐, 바로 이모티콘이라든가 하나의 이미지라든가 단 하나의 키워드를 기반으로 접근합니다. 왜? 내가 말하는 게 중심이고 이건 사람들이 기억시키기 위한 용도로서 사용하기 때문이죠. 대부분 하나의 큰 이미지 혹은 이렇게 이모티콘 형태로 각각 하나 딱 정의된 이 화면 하나만 보더라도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알 수 있는 직관적인 형태의 디자인이나 키워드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게 가장 효과적인 방식이죠. 두 번째는 가장 기억나는 방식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러한 기억할 수 있는 키워드, 즉 수치를 적용합니다. 우리가 보통 어떤 내용을 하거나 말을 하거나 전달을 할 때요, 다양한 정보들이 전달이 됩니다. 하지만 기억나는 정보는 그렇게 많지 않죠. 그럼 상대의 기억을 유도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좋은가? 기억하기 쉬운 형용사라든가 아니면 그런 설명하는 무언가보다는 가능한 한 어떠한 딱 떨어지는 어떠한 수치, 딱 떨어지는 어떠한 출처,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나왔을 때 청자들은 아, 대단하구나, 기억할 만한 어떠한 요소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티브 잡스 PT 스타일에서 구성 방법 중에는 이러한 키워드라든가 기억할 수 있는 수치를 기반으로 접근하는 방식이 많습니다. 자, 세 번째는 가장 창의적인 방법으로. 이 장면 정말 유명한 장면이죠. 자, 이 장면은 바로 맥북 에어, 이 노트북의 발표, 제품 발표회였습니다. 마지막 그 제품을, 실제품을 보여주는 그 순간 하나의 봉투가 전달이 되어 옵니다. 얇은 서류 봉투에서 이 노트북을 꺼내게 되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탄성을 합니다. 어, 이렇게까지 얇은 노트북. 솔직히 지금 시점에서요. 지금 이천십구 년 시점에서 맥북 에어보다 얇은 노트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얇다라고 생각하는 형태의 그 이미지를 갖고 있는 노트북은 맥북 에어가 최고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러한 전달의 효과 때문이죠. 봉투에서 꺼낼 만큼 얇은 노트북. 얼마나 많은 고심을 했겠습니까? 이 내용을 효과적으로, 이 얇은 노트북의 이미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 방법적인 측면에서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겠습니까? 이 고민 속에서 나온 게 이 창의적인 방법이고 여러분들은 이 측면을 같이 고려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이 어떠한 정해진 내용을 전달함에 있어서 여러분이 고려하셔야 될 건 가장 효과적으로 사람들이 기억할 수 있게, 그리고 두고두고 회자할 수 있을 정도로 창의적인 요소를 기반으로 전달을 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재미 영역입니다. 이 재미라는 건 바로 화자의 재미, 당신 혼자 아는 재미가 아니라 상대가 느끼는 재미여야 되고, 결국 이 측면은 나를 어떻게 기억하는가와 같이 연계가 됩니다. 이 측면에 있어서 세부적인 측면은 저희가 오 회차 수업인 이미지 쪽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다룰 겁니다. 그럼 스티브 잡스의 이미지로 한번 접근을 해볼까요? 자, 이게 대표적인 측면의 스티브 잡스의 이미지입니다. 특히 옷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검은색 목폴라에 청바지에 흰색 스니커즈를 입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입을까요? 왜 굳이? 첫 번째는 기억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자기 브랜드, 자기의 이미지를 기억시키기 위해서 이 옷을 항상 이 똑같은 옷을 입고 나옵니다. 하지만 이 옷도 그냥 마음대로 집에서 여러 벌 있는데 그냥 꺼내 입고 나오는 게 아니라요. 목적성이 있습니다. 이 폴라티와 청바지와 스니커즈라는 건 가장 편안하고 가장 활동적인 것을 나타내는 이미지입니다. 애플 제품의 핵심 중에 하나는 생산성, 활동성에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이걸 즐길 수 있고 언제 어디서나 이걸 만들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다라는 측면이죠. 그럼 그게 사무실이 됐건 아니면 공원이 됐건 그냥 벤치 하나가 됐건 어디서든 간에 편하게 앉을 수 있고 편하게 기댈 수 있고 거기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이러한 이미지 형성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 외에도 스티브 잡스는 중간중간에 계속 자연스러운 말과 유머를 꺼내면서 사람들의 웃음을 유발시킵니다. 자, 이게 바로 세 번째 재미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스티브 잡스의 PT 스타일을 따라잡기 위해서 하셔야 될 부분, 첫 번째, 여러분의 피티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화면이 아니라 파워포인트 파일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이 피티의 주인공이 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은 청자의 관심을 유도하셔야 되고요. 그걸 강요하셔야 되고요. 필요 없다고 생각하도록 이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마음을 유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관심을 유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필요성을 본인들이 느끼게 해야 훨씬 더 적극적이고 참여도를 높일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창의적으로, 효과적으로 기억나게 전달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상황이 됐던, 아주 짧은 시간이 됐던, 긴 시간이 됐던, 사람들의 세대가 다르던, 나이가 있건 나이가 젊건, 남자건 여자건 어떤 케이스든지 여러분이 파악을 하셔서 이 사람들에게 가장 효과적이고 어떻게 하면 기억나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두고두고 회자되게 창의적으로 회자되게 할 것인가를 고민하셔서 끝도 없이 고민하셔서 계속 계속해서 고민하셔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전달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상대에게 날 기억시킨다는 거죠. 나 혼자 웃지 말고 상대와 같이 유머를 공유하며 나 스스로를 기억시켜야 한다. 그게 바로 여러분이 마지막 네 번째로 하셔야 될 부분이었습니다. 자, 이 네 가지 스티브잡스 따라잡기 이 네 가지 측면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스티브잡스 PT 따라잡기 네 가지 측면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